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의 주부입니다. 결혼한 지 3년이나 되었지만 아직 아이는 없어요. 아무래도 직업병 때문에 그런가 당장 아이를 갖고 싶다거나 하는 생각이 들지 않네요. 제가 어린이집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정교사는 아니고 보육교사였어요. 원래는 중소기업 다니면서 일반 사무직을 했는데 남편과 결혼 준비 중 남편이 거의 강제로 지방 발령을 받게 되었거든요. 결혼식도 그 날짜 맞춰서 부랴부랴 올려야 했어요. 결혼하자마자 주말 부부가 되는 게 원치 않아서 제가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남편 따라 같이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신혼집은 친정 부모님 명의로 되어 있는 아파트에 전세로 들어갈 계획이었는데 저희가 거기서 돈을 좀 더 모아서 아예 매매로 하는 걸로 하고 시간이 더 생겼으니 일단 기존에 전세로 살고 계시던 분들 계약 연장을 해줬습니다. 남편은 따라 내려오면 저보고 자기 뒷바라지나 잘 해주라고 했지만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겠다는 생각에 제가 거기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봤어요. 갈만한 회사들은 저희가 살게 된 곳에서 거리가 상당한 편이라 운전을 못하는 제가 오며 가며 하는 게 너무 힘들어 보였습니다. 그러다 마침 제가 예전에 따놓은 자격증 덕분에 집에서 걸어서도 갈 수 있는 어린이집에 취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차피 아이가 태어나면 육아에 올인을 할 생각이라 굳이 어렵게 회사 다니면서 경력 유지를 할 필요가 없었거든요. 아이 키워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한 명도 체력적으로 버겁다는데 동시에 셋씩 아이를 돌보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더라고요. 월급은 월급대로 적은데 고생은 고생대로 했지만 그래도 돈 모으는 재미로 버티고 버텼습니다. 결혼하고 봤더니 남편이 귀찮은 거 딱 싫어하고 집안일에 소홀한 게 약간 게으른 성격인가 싶더라고요. 덕분에 불행인지 다행인지 타지 생활하면서 명절이고 무슨 날이고 간에 시댁에 가야 할 일은 없었습니다. 당연히 친정도 갈 일은 없었지만요. 그런데 저도 일도 워낙에 힘들고 코로나다 뭐다 말들이 많다 보니 그 당시에는 친정이고 시가고 방문할 필요 없이 전화통화로만 넘어갈 수 있다는 사실이 고마울 정도였어요. 그런데 그렇게 거리두고 지낸 시간 때문에 내 시가가 정상적인 곳이 아니라 사실은 시월되었다는 사실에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지만 말이죠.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있으니 시간은 또 시간대로 흘러가더라고요. 어느덧 저희도 타지 생활 정리하고 서울로 돌아갈 날을 앞두고 있던 시점이었습니다. 당초 계획된 대로 친정 부모님 명의로 된 집에 전세로 들어와 계시던 분들이 예정대로 집을 비워줬습니다. 저희가 입주하면서 집을 싹 다 고치고 리모델링을 해서 입주할 계획이었거든요.
제가 가 있을 수가 없어서 친정 부모님이 저 대신에 다 견적도 내주시고 하면서 엄청 고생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사 오는 날짜 맞춰서 입주를 할 수 있도록 계획을 짰습니다. 그런데 기상악화에 시공해주는 업체 측에서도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면서 공사가 조금 늦어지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일주일 정도 지낼 곳이 붕 떠버리게 되었어요. 어떻게 해야 하나 생각하다가 서로 부모님 못 보고 지냈기도 했고 해서 각자 부모님 집에서 일주일 정도만 지내다 오면 어떻겠냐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오며 가며 하기 불편하게 뭐하러 그러냐고 자기 회사 앞에 괜찮은 비즈니스 호텔이 몇 개나 있는데 거기서 일주일만 지내자고 하는 거예요. 비즈니스 호텔이기는 하지만 제 딴에도 호캉스하면서 쉬는 기분이 날 것 같더라고요. 2년 동안 타지에서 생고생한 거 보상받을 만큼은 아니지만 어차피 해외여행 다니기도 힘든 마당에 그것도 좋겠다 싶어서 그러자 했습니다. 어디서 지내면 더 좋겠나, 더 저렴한가 연구하면서 알아보고 있는 와중에 시어머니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다짜고짜 저보고 뭐하러 쓸데없는데 돈 버릴 생각을 하냐면서 아주 허세가 가득하다고 저를 나무라시더라고요. 여자가 남편 돈으로 벌써부터 호강할 생각을 하면 어떡하냐고 잔소리를 하기 시작하시더군요. 타지에서 잘하는 줄 알고 아무 말도 안 했더니 거기서도 어떻게 지냈을지 안 봐도 뻔하다고 하시면서 말입니다. 하는 말을 듣자 하니 호텔에서 지내는 걸 가지고 제가 남편 돈으로 호강하려고 한다 생각하셨나 봐요. 제가 무슨 5성급 호텔에서 지내는 것도 아니고 기껏 해봐야 비즈니스 호텔인데 그걸 가지고 허파에 바람이 들었다 취급을 받으니 어이가 없더라고요. 무엇보다 호텔에서 묵는 건 어머님 아들의 계획이었는데 말이죠. 남편이 그렇게 하자 했다고 말씀드리니 불리하다는 걸 아시는지 일 없다고 듣기 싫다며 정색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남편이 그렇게 말한 게 제 눈치를 보느라 그런 거라고 하시면서 너가 애를 얼마나 들들 볶았으면 눈치를 그렇게 보냐고 또 제 잘못으로 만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안 그래도 원래 남편은 시댁에 가 있고 저는 친정에서 공사 끝날 때까지 지내려고 할 생각이었다 해명을 하니 이번에는 또 벌써부터 여자가 남편하고 떨어져서 지낼 생각을 하냐면서 화를 내시더라고요. 쓸데없는 잔대가리 굴리지 말고 방 하나 비워놓을 테니 시댁에 와서 지내라고 하시는 겁니다. 제가 무슨 말만 하면 제가 생각이 짧네, 정신이 있네 없네 하시면서 잔소리와 함께 당신 할 말만 하고 전화를 확 끊어버리셨어요.
이겨먹을 생각도 없었지만 제가 해명할 틈조차도 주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냥 너가 무조건 잘못했고 내 아들은 잘못 없다. 이 말을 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가스라이팅이나 다름없죠. 저희가 호텔에서 지내기로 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 걸 보니 남편한테 대충 이야기는 들으신 것 같은데 중간에서 말을 어떻게 지냈길래 제가 이런 전화까지 받아야 하는지 억울한 마음이 드는 것보다 화가 나더라고요. 당장 남편한테 전화해서 한마디 따지려다가 서울로 돌아가는 일정을 앞두고 회사에서 정신없이 바쁘다는 걸 알았기에 참았어요. 그래도 이 상황을 누구에게라도 말하지 않으면 화병이라도 생길 것 같아 제 마음의 안식처인 친정어머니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 친정어머니께서는 원래 부모 마음이 그런 거라고 며느리 앞에서 자기 자식 욕하는 어머니가 세상에 어디 있겠냐고 하면서 저보고 이해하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정 불편할 것 같으면 시댁 말고 차라리 남편하고 친정에서 같이 지내라 하셨습니다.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에게 시어머니와 있었던 일에 대해 말해주고 친정어머니가 시댁 말고 친정에서 지내셔도 된다 하셨다고 했다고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냐고 의견을 물어봤습니다. 남편은 길게 생각하기가 싫은 건지 네가 그러고 싶으면 그러라고 저한테 선택을 떠넘기더라고요. 어디서 지내는 게 무슨 상관이냐고 하는 겁니다. 당장 제가 시가에서 불편해할 만큼 자기도 처가에서 불편할 테고 사위사랑은 장모라는데 저희 부모님도 얼마나 부담스러우시겠어요. 지가 바쁘면 얼마나 바쁘다고 회사 일 때문에 정신없는데 별 쓸데없는 거로 고민시키지 말고 저 알아서 하라고 하더군요. 애초에 자기가 말을 이상하게 전하면서 시어머니와 일이 생긴 건데 잘 해결해보려 하는 나는 생각도 안 하고 오히려 저한테 큰 소리를 치고 있으니 내가 불편할 바에 남편이 불편한 게 낫겠지 싶어 남편한테 시어머니한테는 오해 없게 잘 설명하라고 전해놓고 친정에서 머무는 계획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타지 생활 정리하고 드디어 서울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원래 공사 마무리 일주일 전에 가기로 돼 있던 건데 저희 쪽 일정이 빨리 끝나는 바람에 예정보다 며칠 일찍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마침 공사장에서도 공사소음 때문에 주말에는 하지 말라는 민원이 들어왔다 하여 마무리 일정이 좀 더 늦춰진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친정에서 2주 정도 지내야 하는 상황이 되었어요. 일정이 늦춰진 건 안타까웠지만 제가 살 집이니 공사 진행 상황에 제가 직접 개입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난 부분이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했습니다. 친정어머니가 싫은 소리도 잘 못하시는 성격이시다 보니 제가 꼬치꼬치 개입하고 그래야지 않겠나 싶었거든요. 친정집에 도착하고 나서 남편한테는 시어머니께 잘 도착했다고 곧 찾아뵐 계획이라고 연락을 드리라고 했고 남편은 분명히 저한테 그렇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친정에서의 생활이 시작되었는데 친정어머니께서는 그래도 사위가 왔다고 매 끼니마다 고기 반찬이며 이것저것 해주셨어요. 친정아버지께서도 퇴근하시는 길에 사위가 뭐 좋아하냐고 물어보시고 매일같이 빈손으로 오시는 법이 없었습니다. 솔직히 한두 번은 먹었던 것도 먹어도 되는데 매 끼니마다 매번 다른 걸 차려주셨어요. 여태 떨어져 지냈으니 그동안 안 해준 것 다 해주시는 거라 하시는데 그래봐야 고작 2년이었는데요. 그런데 남편은 감사해야 하는 거야 당연한 건데 별로 그런 티도 안 내더라고요. 맛있다, 감사히 잘 먹었다 뭐 그런 말도 없고 아버지가 조금 친해져 보려 이 말 저 말 먼저 건네시는데 남편은 네, 아니요 딱 두 가지 말만 단답형으로 대답하고 대화를 단절시켰어요. 뒷정리 같은 거 누가 시키지도 않았지만 적어도 지가 처먹은 건 싱크대에 담궈놓고 갈 수 있잖아요. 재롱 부리는 것까지 기대도 안 하지만 살갑게 구는 것 또한 어려운 일 아니지 않나요? 그런데 식사가 끝나버리면 그냥 자리에서 일어나서 방으로 들어가서 문 쾅 닫아놓고 아주 나 처가에서 불편하게 지내고 있다고 광고를 하고 앉아있더군요. 어머니께서 회사 일이 얼마나 피곤하면 저러겠냐고 뭐라 하지 말라고 하시며 말도 못 꺼내게 저를 말리셨어요. 그러고 방에 따라 들어가면 누워서 핸드폰 만지작대면서 인터넷만 하고 있더군요. 그런 부분이 몹시도 서운했지만 참으려고 노력했는데 친정에서 지낸 5일째 저녁에 시어머니한테서 어이없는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전화를 받으니 시어머니께선 서울 올라오기로 한 날이 지났는데 어찌 연락도 없고 코빼기도 안 비치냐고 기어이 자기 말을 무시하고 호텔로 들어간 거냐며 지금 어디냐고 성질을 있는 대로 부리기 시작했어요. 알고 보니 남편이 시어머니한테는 저희가 일정이 앞당겨진 건 물론이고 친정에서 지내게 되었다는 사실조차 따로 말한 적이 없었던 겁니다. 분명히 남편한테 미리 연락드리라고 했는데도 남편은 기어이 제 말을 무시하고 귀찮다고 아무런 연락도 안 한 거예요. 그 상황을 설명드리니 시어머니는 남편이 잘못한 것도 인정 못하고 저한테 너는 손이 없냐 발이 없냐 하시면서 또 기어이 제 잘못으로 만드시더군요. 전화로 성질을 얼마나 바득바득 부리시는지 밖에 계셨던 저희 어머니께서 그 소리를 듣고 방까지 따라오셨습니다. 제가 전화로 시어머니한테 호되게 당하고 있는 꼴이 안쓰러우셨는지 전화기를 넘겨받아서 시어머니와 직접 통화를 하셨어요. 그래도 사돈이 전화 바꿨다고 목소리가 곧바로 너그럽게 바뀌시더니 나긋나긋하게 영업용 통화를 하시더라고요. 어머니는 대충 상황을 알고 전화를 받은 거니 최대한 좋게 좋게 시어머니께 자초지종을 설명하셨어요. 딸아이 타지에서 오래 고생을 해서 당신이 저희 보고 친정에서 지내라 먼저 이야기를 했던 거니 노여움을 푸시라고 하시며 조근조근 말씀하셨어요. 시어머니도 거기다 대고 화를 내면 자기가 이상한 사람 되는 거를 아시는지 별다른 말씀은 안 하셨나 봐요.
그래도 시어머니도 똑같이 당신도 아들 못 본 지가 시간이 기니 그러면 저희가 친정에서 며칠 더 지내고 남은 날들은 시댁에 와서 지내게 하자고 하시는 거예요. 친정어머니 마음에는 제가 거기 가서 어떤 꼴을 당할지 대충 예상이 되셨는지 그렇게는 못하게 하고 싶으셨지만 시어머니 입장도 틀린 말은 아니다 보니 어떻게 하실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친정에서 이틀을 더 지내기로 했어요. 통화가 끝나고 나서도 저희 부모님은 남편한테 다른 말은 하지 않으시고 자네가 잘해야지 우리 딸이 대우를 받지 않겠나. 시댁에서 우리 딸한테 해주는 만큼 저도 시부모님께 마음에서 우러나와 며느리도리를 하지 않겠냐 이 말만 하셨어요. 이 모든 일의 원흉이 귀찮다고 지 부모님한테 연락 한 통 하지 않은 남편인데 지 잔소리 들은 게 기분 나쁘다고 입이 대빨 나와서는 제 탓을 하더군요. 마치 여기가 친정이라서 제 편 들어주는 사람이 없으니 잔소리를 들은 거라고 어디 한번 시댁에서 두고 보자 하는 듯 보였습니다. 친정에서 부부싸움 해봐야 저희 부모님 마음만 아플 것 같아서 제가 참았지요. 그리고 저희는 결국 시댁에서 남은 일주일을 지내게 되었어요. 저런 놈 믿고 시댁에서 일주일이나 지낼 생각을 하니 걱정이 앞서더군요. 시댁에 도착하니 시어머니는 버선발로 사랑스러운 아들 마중을 나오시는데 저는 있는지 없는지 본체만치 하셨어요. 어서 들어와서 저녁을 먹으라는데 자리도 아예 지정석을 미리 정해두신 게 제가 팔을 쭉 뻗어야 닿을랑말랑한 자리에다가 소중한 아들 먹을 반찬들을 늘어놓으셨더라고요. 그나마도 고기 반찬이라고 꺼내주신 게 통조림 참치였는데 제가 한 입 먹으려고 치니 먹지 말라고는 못하시겠는지 눈치만 주면서 저를 째려보고 계셨어요. 통조림 참치 가지고 저러나 싶었는데 도착하자마자 처음 먹은 저녁 식사인데 앞으로 어떻게 지낼지 눈에 선하더군요. 그래도 이렇게 빠르게 시작하실 줄은 몰랐는데 다음 날 아침부터 며느리 잡돌이가 시작되었어요. 남편 출근하는 김에 저도 차를 얻어 타고 공사장에 한번 가보려던 계획이었습니다. 남편보다 먼저 일어나 씻고 준비하고 남편 깨우고 출근 준비시키고 저도 부랴부랴 화장을 하고 있는데 어머님이 방문을 벌컥 열더니 밥 안 먹냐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남편이 아침잠이 많아서 타지 생활하면서도 아침은 거의 거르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일정이 바빠 아침은 괜찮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더니 어머님이 누가 밥 먹으라고 그러는 줄 아느냐고 하면서 저보고 밥 준비를 안 하냐고 하시는 겁니다.
제 잘못이 있다면 제가 있는 이곳이 다른 곳이 아니라 그 유명한 시월드였다는 걸 간과했다는 것, 그게 바로 제 잘못이었겠지요. 전날 저녁도 냉장고에 있는 마른 반찬에 통조림 참치 덩그러니 올려주셨는데 아침이라고 뭐 진수성찬 바라시겠나 싶어서 속으로 깊은 한숨만 쉬고 부엌으로 후다닥 나갔습니다. 냉장고에 있는 반찬 몇 개 꺼내놓고 밥을 푸려고 보니 밥솥은 꺼져 있고 열어보니 밥알 몇 개가 솥안에 말라비틀어져 있더라고요. 아마 전날에 밥 해놓고 설거지도 안 해놓으셨나 봅니다. 그걸 따지자니 아마 설거지도 내가 해야 하는 일이었던 것 같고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기로 했습니다. 후다닥 쌀 씻고 급속취사로 밥을 지으니까 그래도 15분 만에 밥이 다 되더라고요. 나와서 진지 드시라고 하니 시부모님 먹는 아침상인데 국도 안 끓였냐면서 안 드신다고 성질을 부리시고 남편은 그 와중에 저를 중간에 태워주기 귀찮았는지 그 틈에 지 먼저 가본다며 저보고 알아서 가라고 하고는 내빼버렸고요. 오도 가도 못하게 되니 저도 그냥 자포자기하고 천천히 출발하자 싶어서 냉장고에 콩나물이 있길래 그걸로 국을 끓여내고 말았습니다. 어차피 남편 차도 못 얻어 타고 가게 되었는데 조금 천천히 준비할까 하는 생각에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바깥에서 소리가 들려오는 게 신우가 왔나 보더라고요. 결혼식 이후에 처음 보는 거니 쪼로록 나가서 오랜만이라고 인사를 했습니다. 신우는 제 인사는 본체만 체하고는 신발도 벗지 않고 현관문 앞에 가만히 서 있더라고요. 신우는 남편보다 5살 많고 두 쌍둥이의 엄마예요. 애들은 올해로 4살인가 그럴 거예요. 작은 병원에서 간호조무사 일을 하고 있는다고 들었는데 저희 왔다고 해서 보여주러 온 건지 시부모님한테 애들 보여주러 온 건지 그래서 애들도 데리고 왔나 싶었죠. 그런데 대뜸 애들을 제 쪽으로 보내면서 오늘은 저 아줌마랑 있어 이러는 겁니다. 그러더니 저한테 저보고 자기는 엄마랑 나갔다 올 테니까 저보고 애 좀 보라고 하네요. 순간 올라오는 감정을 참지 못하고 애를 왜 나한테 보라고 하냐고 제가 한마디 대답을 했어요. 그러니 신우는 저보고 어린이집에서 일하다 왔다며? 보육교사인데 애 잘 볼 거 아냐? 하면서 자기도 애들 엄마라고 아무나한테 애 맡기고 그러는 사람 아니랍니다. 잘하는 일 재능 살려서 이참에 시댁 점수도 좀 따는 게 어떻겠냐며 빈정대는데 말하는 꼬라지를 들어보니 시어머니가 지 아들이 똑바로 안 해서 있었던 일 가지고 제 탓을 하며 저를 얼마나 욕했는지 딱 알겠더라고요.
저도 나가봐야 할 곳이 있어서 그렇게는 못하겠다고 하니 이번엔 시어머니가 나서서 여자가 어딜 밖에 돌아다닐 생각을 하냐고 하는 겁니다. 제 자신이 바보 같지만 여기서 한번 참았습니다. 내 새끼도 아니지만 4살짜리 아이들이 분위기 험악해지고 큰 소리가 오고 가니 애들이 무슨 죄가 있길래 고부간에 기싸움하는데 껴서 저렇게 벌벌 떨고 있느냐 하는 생각이 들었고 아무리 더럽고 치사해봐야 딱 일주일만 참으면 여기서 탈출하는 건데 그 이후에는 그냥 시댁과 발길을 끊으면 되겠다고. 그러니 더러워도 참자 하는 생각이었어요. 시어머니도 신우도 제가 그러면 오늘만큼은 양보해드릴 테니 두 사람이서 나갔다 오라고 한번 접어주는 태도를 취하니 더 저한테 시비를 걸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두 사람이 밖에는 안 나가고 현관문 앞에서 저를 뚫어져라 보고 있더라고요. 또 뭐 때문에 저러나 싶었는데 신우가 시어머니를 대변해서 하는 말이 어이가 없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볼일 있어서 나간다는데 어떻게 용돈을 한 푼 안 드릴 수 있냐고 하는 거예요. 정신이 제대로 박힌 며느리였으면 말하기도 전에 벌써 재밌게 다녀오시라고 돈을 찔러줬을 거라나요? 지도 지 시댁 가서 그렇게 식모근성으로 지내냐고 한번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당장 인테리어 하는 곳에 잔금도 치러야 하고 나머지는 적금에 묶여있으니 드릴 만한 돈이 없다 했지요. 그러니 시어머니가 어떻게 시댁에서 일주일이나 신세지면서 맨입으로 거저먹을 생각이었냐면서 염치가 있네 없네 뭐라 뭐라 하시더군요. 저희가 호텔에서 일주일 지낸다고 했을 때 돈 아끼라고 하신 분이 대체 누구였는지. 부엌대기 마냥 끼니마다 식사 준비도 해야 하고 어머님 놀러 다니시라고 돈까지 드려야 하고 거기에 신우 애까지 봐줘야 되면 계산상 제가 시댁이 아니라 친정에서 지내는 게 훨씬 더 돈 아끼는 거 아니겠냐고 드릴 돈은 없고 정 돈이 그렇게 좋으시면 어머님 아들한테 받아가시라 했습니다. 저보고 싸가지가 없네 하면서 남편한테 다 말하겠느니 어쩌니 돈은 내 아들 오면 직접 받겠다고 궁시렁대면서 신우랑 둘이 밖으로 나갔어요. 신우 애들만 남아있고 덩그러니 빈집을 보니 고작 12시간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앞으로 이 결혼 생활을 유지하면 제게 닥쳐올 일들이 눈에 선하더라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아주버님 쪽을 닮은 건지 아니면 어디서 데려온 애들인 건지 신혼의 애들이 말도 잘 듣고 엄청 순했다는 겁니다. 졸렸는지 금세 잠이 들었지만 아무래도 애들만 두고 나가기는 그래서 그냥 혼자 책이나 보면서 마음을 가라앉혔어요. 아침나절에 신우가 왔는데 어디에 뭘 하러 간 건지 오후 3시가 되었는데도 올 생각을 안 하더군요. 공사장 가보는 건 오늘 글렀다 하면서 마음을 접고 있는데 난데없이 남편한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전화를 받아보니 목소리가 아주 다급한 게 무슨 일이 났는가 싶더라고요. 시어머니가 백화점 에스컬레이터에서 발을 헛디드시는 바람에 크게 다치셨다는 거예요. 지금 신우가 시댁으로 가고 있으니 신우 애들은 집에 두고 저보고 얼른 병원에 쫓아가서 어머님 수발을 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말에 저도 인내심이 뚝 하고 끊어져 버렸네요. 이제 4살 된 아이들을 두고 나보고 지금 집을 비우라는 거냐 했습니다. 남편은 애들이 뭐가 중요하냐고 신우가 가고 있으니까 잠깐이면 된다고 하고선 어머님부터 모시라는 거예요. 아무리 그래도 빈집에서 어떤 일이 날 줄 알고 애들을 두고 가나요? 남편하고 애들을 두고 가네 마네 실랑이를 하고 있으니까 신우가 딱 도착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애들을 데리고 가려고 하기에 지금 어디 가시려는 거냐 물었습니다. 그러니 신우는 나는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집에 가봐야지 하면서 뭔 당연한 소리를 하고 앉아있네 하는 반응이더라고요. 저는 곧장 왜 사람이 아픈데 왜 보육교사한테 간호를 시키냐고, 간호하는 거 전문 아니시냐고 신우 보고 가라고 했죠. 신우 벙찐 표정에 기분이 째지더라고요. 피차 서로 잘하는 일 재능 살려야 하는 거 아닌가요? 하고 신우가 했던 말을 그대로 읊어주니 신우는 똥마려운 강아지 마냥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어떻게 저를 이겨먹지 못해 부들부들거리고 있었어요. 제가 마음먹고 고집부리는 걸 알고 있으니 신우도 안 되겠다 싶었는지 그러면 어머니는 자기가 챙길 테니 애들 좀 부탁한다고 하는 겁니다. 거기다 대고도 저는 싫다고 했어요. 저는 이제 이 집 며느리를 더 할 생각이 없다고, 점수 따야 할 시가족도 시부모도 없는데 내가 뭐하러 애를 보냐고요. 남한테 자기 자식 떠넘기듯이 부모도 떠넘길 생각하지 말라고 일침하고 저는 그 길로 싸놓은 짐 들고 나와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한방 먹여주고 기분 좋게 친정에 가고 있는 길인데 남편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저보고 지금 제정신이냐고 말입니다. 내 인생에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제정신이고 네가 가족들한테 잘하고 부모한테 효도하고 싶으면 그건 네가 알아서 할 일이라고, 니네 가족 일을 왜 나한테 떠넘기냐고 한마디 쏘아붙였습니다. 당신이랑 재결합할 생각 없고 앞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변호사 통해서 하라고 소리치고 전화는 끊어버렸어요. 시댁에 간 지 하루가 지나지 않아 짐 싸들고 친정에 돌아온 저를 본 어머니께서는 대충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짐작을 하신 건지 긴 말은 하지 않고 저한테 잘했다고 하셨어요. 질질 끌고 참아가며 살 바에야 이렇게 빨리 끊는 게 훨씬 낫다고 했습니다. 다행히도 남편 사이에 애도 없으니 새 출발하는 게 뭐가 어려운 일이겠냐고 해주시던걸요. 몇 달간의 이혼 소송 끝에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혼인기간이 짧으니 재산 분할 할 것도 없고 위자료 뜯어낼 것도 없었어요. 대신 제가 타지까지 가서 생고생한 게 있으니 신혼집으로 하려고 했던 저희 부모님 아파트 리모델링 한 부분에 대해서는 더 긴 이야기 하지 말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며느리가 병수발 해주는 거 바라셨던 시어머니는 시댁에서 혼자 요양 중인가 봅니다. 이혼 소송 중에 저한테 미안하다고 사과 전화까지 하셨는데 퇴원하시고 집에서 통원 치료 다니면서 그렇게 효자인 척 하던 신우는 코빼기도 비추지 않고 아들도 출퇴근 번거롭다고 회사 근처에 숙소 잡아서 거기서 먹고 살고 하나 봐요. 뿌린 대로 거두는 법 아니겠어요? 적어도 그 사람들이 저한테 했던 거 그대로 돌려줬으니 저한테는 그 어떤 후회도 남아있지 않다는 걸로 위안 삼으려고 합니다. 가만히 있었으면 중간이라도 갈 뻔했었는데 며느리 식모처럼 부려먹었어야 직성이 풀렸었나 싶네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